더더더더더더더더더. 반갑습니다. 소호강호입니다. 어, 즐거운 낙요일인데 어, 또다시 비가 내리네요. 가을비라서 느낌이 쎄하긴 합니다만 그렇다고 낚시를 포기할 수는 없겠죠. 일단 길을 한번 나서 봅니다. 어, 오늘은 지난번에 낚시를 했었던 합천의 한방터에 지금 다시 나와 있습니다. 음, 지난번에는 기상 여건이 워낙 안 좋아서 어, 제대로 낚시를 즐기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었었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대로 어, 재도전을 해보고 싶어서 어, 이렇게 다시 나왔습니다. 오늘은 특히나 저 광광님이 같이 오셔가지고요. 광광님과 함께 좋은 녀석 만날 수 있도록 한번 열심히 보겠습니다. 오늘은 요즘 계속 쓰고 있는 조합인 라이어 어분글루 그리고 콘글루를 섞어 가지고 낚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홉 시를 지나고 있는데요. 어, 역시 한방터답게 어, 특별한 입질은 없는 상황입니다. 광광님께서 청지렁이를 준비를 해 오셔가지고 어, 청지렁이를 지금 투입해 둔 상황입니다. 어, 블루길들이 달려들지 못하도록 일단 어, 청지렁이도 잘라 쓰질 않고요. 어, 통째로 한 마리 깨기로 지금 넣어놨는데 다행히 청지렁이에는 블루길의 입질이 어, 들어오질 않네요. 어, 일단 청지렁이 미끼하고 글루텐 이 두 가지를 사용해 가지고 낚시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어, 이제 열한 시를 지났네요. 음, 아직까지 어, 특별한 입질은 없고요. 어, 지렁이에 간혹 깔짝거리는 입질은 좀 들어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한 한방터답게 어, 입질이 없으니까 어, 긴장감은 있습니다만 조금 심심한 면은 있네요. 입질이 없으니까 어, 뭐라도 다른 걸로 어, 영상의 분량을 좀 챙겨야 될 것 같은데 아, 깝깝합니다. 어마어마하구나. 아씨, 이거는 블랙일이 아니라 뱅에돔인데 완전히. 어우 씨. 우. 어우. 와. 아, 낚싯대 다 감고 씨. 아이고. 우와. 와, 이거 씨. 우. 피아노 소리 들었습니까?
와, 이게 피아노 소리를 그냥 막 쪽팔리게 불기를 떨쳐로. 아, 웃자지 이거. 어제 꽝 친 이유가 뭡니까?
어제 뭐 소설 쓰는 사람한테 사기당했는 거죠.
누가 사기쳤는데?
뭐 몰라. 없는 뭐 엄마 뭐 찌가 뭐 날라다니다 가지고 <laughs> 아침에 찌가 떠, 떠댕긴다며.
찌가 날아다니긴 하더라. 불길이가 막.
돌부리가 뭐 그 원칙 되려면 수고 계속해. 쭉 수고하세요. 예? 원래 내 수고하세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십시오. 아씨, 그새 난리 났네. 음, 아침에 어, 지렁이 미끼에 어, 엄청난 블루길들이 덤벼드네요. 하는 수 없이 일단 지렁이 미끼는 모두 빼고 두 대는 글루텐을 사용하고요. 어, 열 대는 옥수수로 미끼를 교체한 상황입니다.
이야기 몇 번 왔는데 이야기 들어보니까 그렇네요.
아,
봄에 산란철에는 이게 뭐 오십일 센티미터 나왔다 하더라고요.
아 여기서 오자도 있긴 있네 여기.
이 워낙 배사하고 우리길이 많아갖고 산채들은 뭐 잘 없고.
아유, 낙동강 이제 낙동강은 이제 내년 초까지 이제 봄까지는 흰제비랑 많아. 도먼지랑 가보자. 잠깐만요. 아씨, 빠졌다. 모르지. 아, 이거 힘 엄청 썼다니까. 와, 이, 아, 이거 사자인데 이거. 카메라 카메라 찍혔나 모르겠다. 아, 씨. 그냥 빠졌다 이거. 아, 아, 목졸 나가다 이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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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아쉽네요. 복수전을 위해서 광광님께서 함께 해 주셨는데요. 아, 결과는 정말 아쉽게도 이번에도 완벽하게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어, 광광님께서 철수하시고 저 혼자 남아서 하루 더 낚시를 즐겨봤는데, 어, 먼저 철수하신 광광님과 전화통화를 하는 도중에 어, 옥수수 미끼로 딱 한 번 입질을 받긴 받았는데요. 어, 랜딩 도중에 그대로 목줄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그 딱 한 번의 입질이 올해 이곳에서 처음이자 마지막 입질이 아닐까 싶은데요. 어, 정말 아쉽습니다. 어, 아쉽지만 그래도 다음 영상에서는 꼭 붕어 얼굴을 볼 수 있는 곳으로 찾아갔으면 좋겠네요. 아쉽지만 여기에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소호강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